손유정, 김동민, 정민수 선수가 펼칩니다. 이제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일 번의 심상철 선수의 스타트가 조금 빨랐고 오 번의 김동민 선수 스타트 빨랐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인빠지기 일 번의 심상철 선수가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바깥쪽 오 번의 김동민 선수와 이 번의 김인혜 선수, 초반에 스타트가 빨랐던 두 선수가 앞지르기 시작합니다. 일 번, 오 번 뒤쪽에 이 번의 김인혜 선수까지 일 번, 오 번, 이 번, 일 번, 오 번, 이 번입니다. 일 번의 심상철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나고 뒤쪽 오 번과 이 번 그리고 육 번의 정민수 선수가 등장합니다. 육 번의 정민수 선수가 이 턴 마크를 잘 돌면서 이제 이 번 옆쪽에서 경주를 펼쳐나갑니다. 육 번과 이 번, 이 번과 육 번의 접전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일 번의 심상철 선수는 벌써 어느새 일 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고 뒤쪽에 오 번 김동민 선수 그리고 육 번과 이 번, 이 번과 육 번의 삼 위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도 승리를 가져간 바 있는 일 번의 심상철 선수가 과연 이번 팔 회차 이 승을 가져갈지, 일 번 뒤쪽에 오 번 이어서 이 번과 육 번의 접전은 계속됩니다. 이 번 김인혜 선수와 육 번의 정민수 선수의 이제 마지막 턴마크 싸움. 일 번, 오 번 뒤쪽으로 삼 위는 어떤 선수가 차지할 것인지, 일단은 일 번의 심상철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오 번 그리고 이 번과 육 번, 사 번과 마지막으로 삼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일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이태근 선수가 펼칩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이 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바깥쪽 육 번의 이태근 선수와 이 번의 나종호 선수, 이 번과 육 번 선수들의 스타트가 빨랐고 이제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일 턴 마크 바깥쪽 이 번 나종호 선수가 앞으로 나오고 삼 번의 윤영근 선수는 일 번의 송효범 선수의 약간의 충돌 속에 뒤쪽으로 밀려나갑니다. 이 번 뒤쪽에는 육 번의 이태근 선수, 육 번 뒤쪽에 사 번 신선길 선수입니다. 이 번, 육 번, 사 번 그리고 안쪽에 오 번의 안지민 선수가 사 번 신선길 선수를 따라갑니다. 이제 이 턴 마크 돌면서 이 번, 육 번, 오 번입니다. 이 번, 육 번, 오 번. 오 번의 안지민 선수가 사 번의 신선길 선수를 넘어서면서 이 번, 육 번, 오 번의 그룹으로 올라갑니다. 이 번 나종호 선수 뒤쪽엔 육 번의 이태근 선수 그리고 오 번의 안지민 선수입니다.
이번에 나종호 선수의 일 턴 마크 다시 도는 장면, 뒤쪽에 따라서 다섯 명의 선수들도 돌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종호 선수, 이번에 나종호 선수 모터 점수에서 가장 좋은 모터 육 점대 모터를 장착한 이번에 나종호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에는 육 번의 이태근 선수입니다. 이번에 나종호 선수 어제 경주 이 착을 기록한 바 있는 이번에 나종호 선수가 오늘 경주에서 일 승을 가져갈지, 이번에 나종호, 이 번 나종호 선수가 결승선 통과, 뒤쪽으로 육 번 그리고 오 번, 사 번과 일 번, 삼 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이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스 한종석, 육 코스 이종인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조금씩 속도가 빨라지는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는 과연 누가 앞설지. 스타트는 오 번의 한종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일 턴 마크를 뚫고 나가는 일 번의 이지은 선수, 안쪽에는 이 번의 오세준 선수, 일 번과 이 번, 일 번, 이 번, 그리고 안쪽에 육 번의 이종인 선수까지 일 번, 육 번, 이 번, 일 번, 육 번, 이 번 순입니다. 일 번의 이지은 선수, 일 번의 이지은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돕니다. 일 번 뒤쪽으로 사 번과 육 번, 그리고 이 번의 오세준 선수까지 합류합니다. 일 번 뒤쪽으로 이 번, 육 번, 일 번, 이 번, 육 번, 육 번의 이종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고 이 번 뒤쪽에는 삼 번의 김영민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일 번 이지은 선수, 일 번의 이지은 선수는 일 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으로 이 번과 육 번의 접전은 계속됩니다. 육 번의 이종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 일 번, 육 번, 이 번, 일 번, 육 번, 이 번. 일 번의 이지은 선수가 격차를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일 번의 이지은 선수 어제는 육 착을 기록했지만 오늘 경주에서 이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는 일 번의 이지은 선수가 마지막 턴 마크를 두고 뒤쪽 육 번과 그리고 이 번이 따라갑니다. 일 번, 육 번, 이 번의 변함없는 흐름. 일 번 이지은이 결승선 지나고 육 번과 이 번, 삼 번, 오 번, 마지막으로 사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삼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점점 속도가 빨라집니다. 스타트는 삼 초 전입니다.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 스타트! 일 번의 기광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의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과연 스피드를 살려나갈 것인지, 이때 삼 번의 정승호 선수가 파고듭니다. 삼 번의 정승호가 앞으로 나왔고 뒤쪽에는 일 번의 기광서, 이어서 사 번의 남영창입니다. 삼 번, 일 번, 사 번, 삼 번, 일 번, 사 번입니다. 삼 번의 정승호 선수, 삼 번의 정승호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나고 안쪽에는 사 번의 남영창, 바깥쪽 일 번 기광서, 사 번과 일 번, 일 번과 사 번, 사 번과 일 번의 치열한 이, 삼 위 접전이 펼쳐집니다. 그 사이 삼 번의 정승호 선수는 앞으로 쭉쭉 나가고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모습. 사 번의 남영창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씩 조금씩 벌려놓습니다. 그러면서 사 번의 남영창 선수가 이제 일 턴 마크 승부를 보기 위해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일 번의 기광서 선수가 쭉쭉 나가고 오히려 사 번의 남영창 선수의 움직임이 이 번의 정인규 선수와의 격차를 좁혀놓습니다. 삼 번의 정승호 선수, 삼 번의 정승호 선수는 차이를 조금 많이 벌려놨습니다. 삼 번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두고 있는 정승호 선수, 뒤쪽에 일 번 이어서 삼 위권 접전이 펼쳐집니다. 아직까지는 이 번의 정인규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삼 번의 정승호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 일 번 그리고 이 번과 사 번과 오 번 그리고 육 번 결승선 통과 제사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스타트 제오 경주, 이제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이 번의 윤동호 선수, 이 번의 윤동호 선수가 스타트가 앞섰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일 턴 마크 바깥쪽 이 번, 하지만 사 번의 문주엽 선수, 사 번의 문주엽 선수가 앞으로 나오면서 사 번과 이 번, 이 번과 사 번의 선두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뒤쪽에 일 번, 오 번, 삼 번, 육 번도 언제든지 삼 위권이 가능한 선수들. 일, 사 번과 이 번, 이 번과 사 번 속에 삼 번의 류혜강 선수까지 진입합니다. 사 번의 문주엽 선수가 앞으로 쭉쭉 나가기 시작합니다. 사 번의 문주엽 선수 뒤쪽에 어느새 이 번의 윤동호 선수까지, 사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의 류혜광 선수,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삼 번, 이 번의 윤동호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사 번의 문주엽 선수가 일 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 이 번과 삼 번, 사 번, 이 번, 삼 번의 흐름대로 올라갑니다. 사 번의 류, 문주엽 선수, 사 번의 문주엽 선수 어제 경주에서 이 승 가져갔었던 사 번의 문주엽 선수, 만약에 오늘 승리를 가져간다면 오늘 이번 회차 삼 승을 가져가게 되는 사 번의 문주엽 선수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는 사 번의 문주엽 선수 뒤쪽 이 번과 삼 번이 뒤따라갑니다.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문주엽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뒤쪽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육 번, 일 번, 마지막으로 오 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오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한판 승부입니다. 이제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오 번 이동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일 턴 마크 오 번의 이동준 선수가 뚫고 나오느냐, 하지만 이 번과의 충돌 속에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틈을 노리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일 번 뒤쪽에는 오 번의 이동준 몸싸움을 이겨내고 나갑니다. 뒤쪽에 이 번과 사 번, 사 번과 이 번의 삼 위권 접전. 일 번의 조성인 선수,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이제 턴 마크를 돕니다. 뒤쪽으로 오 번, 오 번 이동준 선수가 따라갑니다. 이어서 이 번의 구본선 선수, 바깥쪽 육 번의 최영재 선수입니다. 일 번과 오 번 뒤쪽 이 번 바깥쪽으로 육 번의 최영재 선수까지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돌고 있는 일 번의 조성인 선수, 뒤쪽에 오 번 이동준 선수와 육 번 최영재 선수, 안쪽으로 이 번 구본선 선수입니다. 일 번, 오 번, 육 번, 이 번, 일 번, 오 번, 육 번, 이 번, 육 번과 이 번, 이 번과 육 번의 초접전 싸움, 몸싸움이 계속 이어, 이어집니다. 육 번과 이 번 아, 치열한 접전, 과연 어느 선수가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그 사이 일 번과 오 번 앞조라, 여기서 전복사고. 일 번, 오 번, 일 번, 오 번, 일 번 조성인 선수가 결승선 통과, 뒤쪽 오 번 그리고 육 번, 사 번과 삼 번 결승선 통과 제 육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스타트 제칠 경주입니다. 제칠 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바깥쪽 육 번의 김인혜 선수 그리고 사 번의 서화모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일 턴 마크, 바깥쪽 삼 번의 김현철 선수입니다. 삼 번의 김현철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 뒤쪽 이 번 권일혁 선수, 이어서 뒤쪽에 삼 위권 싸움이 시작됩니다. 삼 번, 이 번, 일 번입니다. 삼 번, 이 번, 일 번, 삼 번의 김현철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돕니다. 삼 번 뒤쪽으로 다섯 명의 선수들이 마크를 돌면서 아 이때 이 번, 이 번의 권일혁 선수가 격차를 좁혀놓습니다. 삼 번 뒤쪽에 바짝 추격하는 이 번의 권일혁 선수, 이어서 육 번 바깥쪽 사 번 서화모 선수까지 등장합니다. 삼 번, 이 번 그리고 사 번과 육 번, 육 번과 사 번의 약간의 충돌 속에 삼 번, 삼 번의 김현철 선수 그리고 이 번 권일혁 선수, 사 번과 육 번, 육 번과 사 번의 접전은 계속됩니다. 삼 번의 김현철 선수, 삼 번의 김현철 선수 뒤쪽 이 번, 이 번 권일혁 선수 그리고 육 번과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 삼 번의 김현철 선수, 삼 번의 김현철 선수가 이제 마지막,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어제 경주는 이 착을 두 번 기록했었던 삼 번의 김현철 선수가 오늘 일 승을 가져갑니다. 뒤쪽으로 이 번과 육 번, 사 번, 마지막으로 일 번과 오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칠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나종호, 김기한 선수가 펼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일 번의 정민수 선수와 바깥쪽에 오 번의 나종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이제 일 턴 마크 휘감아 찌른 오 번의 나종호 선수입니다. 오 번의 나종호 선수 바깥쪽에는 일 번의 정민수, 일 번과 오 번, 일 번, 오 번 뒤쪽에는 사 번입니다. 일 번, 오 번, 사 번. 일 번의 정민수 선수가 현재는 선두하지만 오 번의 나종호 선수가 안쪽을 파고들다가 바깥쪽 선택, 사 번의 어선규 선수까지 이제 세 명의 선수들이 승부를 펼칩니다. 여전히 일 번의 정민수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일 번 정민수 선수 뒤쪽에 오 번의 나종호 선수, 바깥쪽 사 번의 어선규입니다. 사 번과 오 번, 오 번과 사 번 속에 일 번의 정민수 선수가 일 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일 번 정민수 선수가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돌고 뒤쪽 오 번과 사 번, 사 번과 오 번의 이, 삼 위 접전 경주, 사 번의 어선규 선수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 번의 어선규 선수가 어선규 선수가 오 번의 나종호 선수 앞쪽에 위치하면서 현재 두 번째는 사 번의 어선규, 세 번째 순위는 오 번의 나종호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 번 정민수 선수는 이제 마지막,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고 뒤쪽에 사 번과 오 번의 이, 삼 위 접전은 계속됩니다. 일 번의 정민수 선수, 일 번 정민수 결승선 통과, 뒤쪽으로 사 번과 오 번, 그리고 이 번, 육 번과 삼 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팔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속도가 빨라집니다. 과연 어느 선수가 스타트가 앞서 나갈지. 초반 스타트가 앞선 선수는 일 번, 일 번과 삼 번, 일 번 한성근 선수와 삼 번의 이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일 턴 마크 일 번, 일 번의 한성근 선수가 초반 속도 살려나가면서 그대로 앞서 나갑니다. 일 번 뒤쪽에는 이 번 그리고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의 흐름으로 올라갑니다. 일 번의 한성근 선수 뒤쪽에는 이 번의 고정환 선수 그리고 삼 번의 이인 선수까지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이제 이 턴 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일 번의 한성근 선수, 어제 경주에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어제 어제 삼 착을 기록한 바 있는 일 번의 한성근 선수, 그리고 이 번 고정환 선수와 삼 번의 이인 선수가 이 턴 마크 돌면서 초접전이 시작됐습니다. 그 사이 일 번의 한성근 선수는 쭉쭉 앞으로 나아가면서 이제 일 턴 마크를 가장 먼저 돌고 바깥쪽 크게 돌아나선 이 번의 고정환 선수와 안쪽 선택한 삼 번의 이인 선수, 이 번의 고정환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 이 번의 고정환 선수 뒤쪽에 삼 번의 이인 선수가 다시 추격을 시작합니다. 이제 마지막 턴 마크에서 승부를 볼 듯한 삼 번의 이인 선수, 과연 이 번의 고정환 선수가 지켜나갈 것인지. 일 번의 한성근 선수는 마지막 턴 마크를 돌았습니다. 이 번 뒤쪽에 삼 번, 이 번의 고정환이 두 번째 자리를 지켜냅니다. 일 번 한성근은 결승선 통과, 뒤쪽 이 번과 삼 번, 그리고 오 번, 뒤쪽으로 사 번과 육 번의 접전 경주가 펼쳐진 제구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장영태 선수가 펼치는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 제십 경주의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일 번, 이 번 손지영 선수와 일 번의 이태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이제 일 턴 마크, 이 번 손지영 선수가 앞으로 나오고 바깥쪽 일 번 이태근, 그리고 육 번의 장영태 선수가 안쪽입니다. 이 번 바깥쪽으로 일 번과 육 번, 이 번의 손지영 선수가 앞서고 있지만 뒤쪽 일 번과 육 번과의 격차가 크지 않습니다. 과연 이 이 턴 마크를 지나면서 순위가 바뀔 것인지 지켜낼 것인지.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일 번, 일 번의 이태근, 바깥쪽 이 번의 손지영 선수입니다. 이 번과 일 번, 이 번의 손지영 선수가 아직까지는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고 뒤쪽 일 번의 이태근 선수와 육 번 장영태 선수가 그 뒤로 바짝 추격합니다. 이 번의 손지영 선수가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통과. 일 번의 이태근 선수가 계속 따라가지만 지켜내는 이 번의 손지영, 이 번 뒤쪽에는 일 번의 이태근과 육 번 장영태 선수입니다. 아, 이 번의 손지영 선수가 일 번 이태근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습니다. 이 번에 손지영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에 육 번에 장영태 선수가 과연 일 번의 이태근 선수를 넘어설 수 있을 것인지. 이 번, 일 번, 육 번 흐름 그대로 흘러갑니다. 이 번 손지영 선수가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 뒤쪽 일 번과 육 번, 그리고 사 번, 삼 번과 오 번, 오 번과 삼 번의 치열한 접전이 펼쳐진 제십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여섯 명의 선수들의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집니다. 이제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일 번 주은석 선수가 스타트가 앞섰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일 턴 마크 일 번의 주은석 선수를 안쪽에 이 번의 나병창이 견제합니다. 바깥쪽에 오 번의 김정구. 하지만 일 번의 주은석 선수가 앞서 나가는 상황. 일 번 뒤쪽으로 오 번과 이 번 이어서 사 번의 길현태가 그 뒤를 바짝 추격합니다. 이제 이 턴 마크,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이 턴 마크 지나면서 일 번 주은석, 안쪽에 이 번의 나병창, 바깥쪽 오 번의 김정구, 그리고 사 번의 길현태까지. 일 번의 주은석 선수가 앞으로 나섰고 오 번의 김정구 선수가 이제 두 번째로 올라옵니다. 이어서 이 번의 나병창 선수, 안쪽 사 번 길현태 선수입니다. 일 번의 주은석 선수가 현재 선두, 이제 오 번의 김정구 선수가 그 뒤 이 번 나병창이, 사 번의 길현태가 주춤할 때 앞으로 나갑니다. 일 번, 오 번, 이 번, 일 번, 오 번, 이 번입니다. 일 번의 주은석 선수, 어제 경주 이 착을 두 번 기록했었던 일 번의 주은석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만 잘 넘어간다면 오늘 일 승을 가져갈 듯 보입니다. 일 번 주은석 선수 뒤쪽에는 오 번의 김정구 선수입니다. 일 번과 오 번, 일 번, 오 번 뒤쪽으로 이 번과 사 번, 삼 번, 마지막으로 육 번 결승선 통과 제십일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 조현기 선수가 펼치는 플라잉 스타트 제십이 경주의 스타트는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바깥쪽 일 번 그리고 오 번 정경호 선수, 그리고 사 번의 엄광호 선수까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이제 일 턴 마크 지나면서 여섯 명의 선수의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바깥쪽 사 번 엄광호 선수입니다. 사 번의 엄광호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 뒤쪽 오 번과 이 번, 사 번과 오 번의 약간의 충돌 속에 바깥쪽에 이 번의 안지민 선수가 선두 자리 노리고 있습니다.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이 턴 마크 지나는 여섯 명의 선수들, 사 번의 엄광호 선수가 여전히 선두입니다. 사 번 뒤쪽으로 오 번과 일 번, 이 번의 안지민 선수는 약간 뒤쪽으로 물러나갑니다. 사 번, 일 번, 오 번, 사 번, 일 번, 오 번입니다. 일 번의 류혜강 선수가 어느새 뒤쪽에서 올라오면서 이제 두 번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일 턴 마크를 다시 도는 여섯 명의 선수들, 사 번 안쪽으로 일 번의 류혜강, 일 번 류혜강이 역전을 만들어내느냐. 일 번과 사 번, 사 번과 일 번, 일 번 류혜강 선수가 앞으로 나옵니다. 일 번과 사 번 그리고 오 번입니다. 일 번의 류혜강 선수가 뒤쪽에서 어느덧 올라오면서 선두 자리까지. 이제 마지막 턴마크, 마지막 턴마크 일 번 류혜강 뒤쪽으로 사 번과 오 번, 일 번의 류혜강, 일 번 류혜강 선수가 이번 회차만 삼 승을 만들어냅니다. 뒤쪽 사 번과 오 번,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마지막으로 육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십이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십삼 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입니다. 스타트 스타트! 일 번의 정인교 선수, 일 번의 정인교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하지만 여기서 일 번과 삼 번, 일 번과 삼 번의 플라잉으로 인해서 이제 총 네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치겠습니다. 일 번 정인교 선수와 삼 번의 강영길 선수가 플라잉을 범하면서 이제 네 명의 선수만이 경주를 펼칩니다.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에는 육 번의 윤동호 선수입니다. 이제 이 턴 마크 지나는 네 명의 선수들, 사 번, 육 번, 오 번 안쪽으로 이 번까지 사 번의 김흥선 선수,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현재 선두입니다. 뒤쪽에는 육 번의 윤동호 선수, 그리고 오 번의 김지영 선수, 뒤쪽에는 이 번의 최재원 선수입니다. 사 번 김흥선 선수, 사 번의 김흥선 선수가 이제 턴마크를 다시 돌고 육 번 뒤쪽으로 오 번입니다. 사 번, 육 번, 오 번, 사 번, 육 번, 오 번입니다. 사 번의 김응선 선수, 어제 경주에서도 일 승과 이 착을 기록한 바 있는 사 번의 김응선 선수가 기분 좋게 이번 회차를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인지, 사 번의 김응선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뒤쪽 육 번 그리고 오 번 차례대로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돌고 있습니다. 사 번 김응선 선수, 사 번의 김응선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 뒤쪽으로 육 번, 오 번, 마지막으로 이 번 결승선 통과한 제십삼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펼치겠습니다. 점점 속도가 빨라지는 여섯 명의 선수들, 이제 어떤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을지. 스타트 이 번의 서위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인 가운데 이제 일 턴 마크를 지납니다. 바깥쪽 휘감는 이 번의 서위, 그리고 안쪽 선택한 오 번의 심상철, 어, 육 번의 조성희 선수가 살짝 휘청거립니다. 이 번과 오 번, 오 번과 이 번의 선두 싸움, 뒤쪽에는 삼 번의 강지환 선수입니다. 이 번, 오 번, 오 번, 이 번 이 두 선수의 치열한 접전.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나면서 어느 선수가 앞질러 나갈지, 바깥쪽 선택한 오 번의 심상철과 안쪽 선택한 이 번의 서위 만만치 않습니다. 이 번의 서위 선수가 바깥쪽을 바라보며 심상철 선수를 견제합니다. 그리고 오 번의 심상철 선수는 바깥쪽에서 과연 이 턴마크 승부 어떤 승부를 펼칠지, 바깥쪽 오 번의 심상철이 나옵니다. 오 번의 심상철이 바깥쪽을 선택하면서 앞지르기 시작. 뒤쪽에는 이 번의 서위 선수, 그리고 삼 번의 강지환 선수입니다.
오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이 번, 삼 번의 흐름입니다. 오 번의 심상철 선수, 오 번의 심상철 선수 일 턴 마크를 다시 돌면서 앞지르기 시작한 오 번의 심상철 선수가 마지막 턴 마크 돌고 뒤쪽 이 번과 삼 번입니다. 오 번의 심상철 선수 이번 회차 삼 승을 가져갑니다. 오 번 심상철 뒤쪽으로 이 번과 삼 번, 사 번과 일 번, 마지막으로 육 번 결승선 통과 제십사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명의 선수들 바깥쪽 사 번 견제하는 일 번의 어선규 선수, 그 사이 이 번의 기광서 선수가 앞쪽으로 나갑니다. 이 번의 기광서 선수, 이 번의 기광서 선수가 현재 선두, 뒤쪽으로 오 번의 최영재 선수, 이어서 삼 번, 바깥쪽 사 번 권영기 선수까지. 이 번의 기광서 선수, 이 번의 기광서 선수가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 뒤따라가는 건 오 번의 최영재 선수와 삼 번의 오상현 선수, 바깥쪽 사 번 권현기 선수입니다. 이 번과 오 번, 이 번과 오 번의 격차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습니다. 이 번 바깥쪽에 선택한 오 번의 최영재 선수, 하지만 이 번의 기광서 선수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도는 이 번 기광서 선수, 뒤쪽에 다섯 명의 선수들 이 번, 오 번, 사 번입니다. 이 번 기광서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육 착과 오 착을 기록한 바 있는 이 번의 기광서 선수가 온라인 스타트에서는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오 번의 최영재 선수가 뒤따라가지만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를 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 번 이제 이 번의 기광서 선수가 그대로 결승선, 그대로 결승선을 통과. 뒤쪽으로 오 번과 사 번, 삼 번과 육 번, 마지막 일 번 결승선 통과한 제십오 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 항상 난 당신을 향해 행진. 언제 거꾸로 신을지 몰라 고무신. 그래도 너무 귀여운 당신. 당신의 텅 빈 머릿속에 꽉 차있는 담배 연기, 아무 데서나 담배를 피는 용기, 아무 데서나 화장을 고치는 굳은 심지. 그러면서 남의 시선, 남의 이목, 남의 크고 작은 목소리 되게 신경 쓰는 당신. 좋지만 얄밉고 이쁘지만 열받게 구는 당신은 세뇨리타. 남들이 다 뭐래도 나 당신만을 따라가리다. 당신은 나만의 모나리자. 꼭 모든 걸 바꿔버리다. 내가 차지하리다. 혼날라고 뭐 혼날라고 혼, 힘내자고 힘, 어쩌라고 어? 나 한순간에 세대. 당신은 아름다운 피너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봤다 장난 하나? 나 한순간에 세됐어. 당신은 아름다운 피너스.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나 완전히 됐어.
두려운 거야, 더러운 거야, 아니면 좋아서 내숭 떠는 거야, 쇼하는 거야, 뭐야? 당신 나랑 지금 장난하는 거야? 당신 같기 싫고 남진 아까운 거야. 십 원짜리야. 여기선 웃어, 나에게 와선 차가운 후선. 사람 만나면 사람은 발 어서 가로 세로 전후좌우 재가며 계산해가며 사람 만나면 혼난다는 걸 모른다면 당신은 바보. 무심코 뱉은 당신의 한마디 내 마음의 파도. 날 가지고 장난했다면 당신을 타도 할 거야 바로 잡아줄 거야 바로 혼내줄 거야. 진심이었다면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은 평생 나의 가보. uh, feel me. 뭐 달라고 뭐 힘달라고 혼, 힘내자고 힘 어쩌라고 어? 나 한순간에 새됐어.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나갔다가 너는 만나 장난하나? 나 한순간에 새됐어. 당신은 아름다운 비너스.
너만을 바라보던 날 차버렸어. 나 완전히 새 됐어.
Yeah.
나 완전히 새 됐어. 나 완전히 새 됐어.
참을 만큼 참았어. 갈 때까지 갔어.
네 명의 선수가.
나 완전히 새 됐어.